오늘은 남승훈 연총회장님의 기고문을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기고문 제목은 말로만 과학기술, 실제론 긴축 타깃 일 순위라는 제목이고요. 이천이십 년 칠월 구일 매일경제의 사설로 실린 글입니다. 코로나십구 등장으로 비롯된 세계적 비상상황은 각 국가들의 첨단 과학기술 역량과 위기 대응력을 여실히 보여주었다. 수준 높은 방역기술은 국제적 위기 속에 한국을 표준 대응 가이드로서 세계에 각인시키는 데 공헌했다. 국제정치학자이자 하버드대 교수인 스티븐 월트는 코로나 사태 이후에 서구에서 동양으로 국제사회, 국제사회 파워 전이가 가속화할 것이라고 전망했다. 세계가 탐내는 K과학기술이 한국을 국제사회의 중심으로 이끌었다. 그러나 한국에서의 과학기술은 아직도 비상대처용인 일회성 영웅으로 대우받고 있다. 코로나 사태로 과기정통부를 비롯해 이십오 개 추-, 정부 출연 연구기관 국가과학기술연구회가 육백육십억 원의 예산 삭감을 통보받았다. 일부 출연기관은 예정됐던 일 분기 연구비용에 차질을 빚고 있어 기관 차원에서 대출도 고려한다는 입장이다. 비단 이번뿐만이 아니다. 이천십구 년도 정부 알앤디 예산은 전년 대비 사 점 사 퍼센트 증가하였지만 과학기술계 연구기관 분야는 이천십팔 년 예산 대비 영 점 이 퍼센트 감액되었다. 매년 연구 운영비가 삭감되고 있으며 과학기술계가 정부의 긴축재정 타깃 일 순위가 되고 있다. 국가과학기술 알앤디는 나라의 미래 먹, 먹을거리를 발굴하는 작업이자 국가 경쟁 우위 달성의 필수 요소다. 예산 삭감은 단순한 연구사업 규모 축소로 끝나지 않는다. 과학기술 알앤디 활동 위축과 단기적 연구 기획 남발을 촉발, 촉발시켜 거시적으로는 국가 미래를 어렵게 만들 것이다. 이러한 이유로 정부와 사회는 효과적으로 연구 투자를 담보로 하는 국가 알앤디 사업 안정성 확보를 고민해야 한다. 그 시작은 시류와 정권에 흔들리지 않는 중장기 과학기술 비전과 전략 수립이다. 급변하는 세계적 환경 변화와 산업 발전 추세에 대응하는 알앤디 필요성을 감안하더라도 정부 기조에 편승하는 단기 과제 중심의 연구 문화는 개선되어야 한다. 과학기술 알앤디는 대부분 중장기 지속 사업이어야 한다. 연구 지속성을 유지하는 한편 급변하는 세계 시장 선점과 빠른 대응을 위해 선택과 집중이라는 예산 투자 전략이 요구된다. 필자는 알앤디 예산 비율을 지속성과 유연성으로 구분하여 팔 대 이로 조성하는 전략적 알앤디 투자를 제안한다.
미래선도 원천기술 개발, 공공재적 사회 기반기술 개발, 국가 위상 제고를 위한 거대 과학 연구 등 지속성이 요구되는 연구에 자율성과 독립성을 보장하는 예산으로 전체 예산 팔십 퍼센트 이상을 배정해야 한다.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사회 이슈와 정책 변화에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일몰형 예산 배정을 골자로 한다. 연구비 투자 혁신을 통해 연구 안정성과 지속성을 확보하면서도 시류에 빠른 대처가 가능해질 것이다. 열강들은 과학기술을 무기로 경쟁국을 압박하기도 하고 신기술 분야 주도권을 잡기 위해 무역전쟁도 불사한다. 국제사회에서의 영향력은 과학기술 수준에 의해 정해지고 있다. 과학기술은 한국을 반도체 넘버원, 인터넷 강국, 코로나 사태 속 안전한 국가로 이끌며 국제적 위상 제고를 담당해왔다. 이제는 과학기술계의 노고와 성과를 인정할 때다. 코로나 사태 이전부터 시작된 과학기술계에 가해진 강요된 희생을 중단하고 연구사업 제도 개선 요청에 대해 국가는 신속하게 답변을 내놓아야 한다. 국제사회의 파워게임에서 희생양이 되지 않고 주인공이 되기 위해서는 말이다. 자, 이 기고문은 결국 제로섬 게임이죠. 국가 예산은 어떻게 보면 총량이 정해져 있는 짜여진, 꽉 짜여진 예산 속에서 어딘가 돈을 빼야 되는데 알앤디 예산은 사 점 사 퍼센트 증가했지만 예, 연구 기관 분야는 영 점 이 퍼센트 감액되고 있고, 지금 코로나 사태로 정부 출연 연구기관 과학기술연구회가 육백육십억 원의 예산 삭감을 통보받았다는 이런 현실을 알려주고 있고, 더욱 과감한, 과감한 투자를 통해 새로운 먹거리를 창출하고 단기 과제가 아닌 장기 과제, 장기 과제 위주의 지속적인 연구의 필요성을 강조하는 아주 좋은 글입니다. 어, 실제 몇 가지 제안을 주셨는데 이 제안은 남승훈 박사님과 실제 인터뷰를 통해 한번 들어보는 시간을 이 탄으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